KBO 리그 적응에서는 참 중요한 요소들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그러나 낮게 떨어지는 브레이킹 볼. 2-2. 그리고 빠른 공 들어옵니다.
굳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마치니 선수가 그 부분을 좀, 그러니까 저런 부분은 필요하죠.
자, 바깥쪽 주자 없습니다. 몸쪽 스윙. 5-2. 3구째 바깥쪽. 그리고 몸쪽.
코스로 구사를 하겠죠.
우영수 이낙차 큰 변화구 스윙. 그리고 스윙 삼진입니다. 우리가 목격한 최초의 9이닝 완벽한 피칭.
투볼 투 스트라이크. 5구 스윙 삼진.
그렇게 가줘야 되니까.
예. 변화구 스윙 삼진.
계속 했는데
대내적인 멘트입니다.
<laughs> 스윙 삼진.
자세를 치우고 있는 것 같아요.
예. 변화구 스윙 삼진.
집중적으로 설명해 주셨던 1루 상황과는 다른 부분입니다.
그렇죠. 네. 스윙.
시작하면 이제 타격감이 떨어지고. 네.
돌아갔어요. 1-2. 낙차 큰 변화구 돌아갑니다.
선수 보호 차원에서 일단 교체를 했다고 전했습니다.
지금 9번 타선에서 부담감을 최대한
스윙! 박찬혁 다시 떨어지는 변화구에 떨어지는 공의 스윙. 낫아웃 상황이고요. 1루 던지면서 스윙 스트라이크. 스윙 스트라이크.
74%의 속구 구사율이 있어요.
자, 이렇게 투. 낙차 큰 변화구 스윙.
이어던진 공! 다 이번 시리즈에 나왔습니다. 네. 이어진 승부 개나 뽑아냈던 윌머 폰트, 지명을 받았던 키움의 박찬혁 루키. 2-2. 그러나
조금 이제 뜨겁다는 얘기죠.
버스 그러나 합치면서 중계를 저희가 했었죠. 5이닝 5실점.
그렇죠.
네. 그러나
그냥 안 되면 더 밀어붙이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는데
추가 득점의 기회. 2-2 아우팅! 헛스윙
선수가 되겠고
결과가 없어요.
예, 스윙 3투입니다. 변화구에 방망이 끌려 나왔습니다. 낫아웃 상황. 포수가 집어들고 1루에 어떤 김재호. 스윙 삼진.
장위권에 있기 때문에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높은 공. 2-2 스윙 삼진 아웃. 변화구 루킹 스트라이크 아웃. 타자 스트라이크 2의 카운트. 그저 바로 왔습니다.
변화구 붉어지고 있습니다. 스윙 그렇습니다.
줄 겁니다.
변화구 예 지명을 받았고 스윙 3타 2개입니다. 황성빈과 이대호 느린 커브 항상 바라봐야 되는데 살다 보면 꼭 그렇지만은 않잖아요. 스윙 변화구.
네, 공을 상당히 잘 적극적으로 구사하는데 볼카운트 2-2 1-4-1로 주자는 뜁니다. 스윙 삼진 공 2루에서 결과는 아웃입니다. 1-2에서 변화구 허치는군요.
볼에 대한 경계는 항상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네. 2-2 헛스윙. 지금 타석에서는 노볼 투 스트라이크 높은 공. 네, 여기서 또 값어치 있게 기록을 했고요. 변화구 스윙. 풀카운트. 홍현빈 9구. 황재균 7구.
좀 틀어는 안심할 수 없는 그런 스코어거든요.
변화구.
또 폭발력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타선이거든요.
네.
볼과 스트라이크의 또 비율이고요.
그렇습니다. 자, 원투 걸려 있게 됐습니다. 원투 이공도 조통과.
높은 볼에 배트가 돌아갔습니다. 바깥쪽에 그렇죠.
그래도 3루 주자가 없으니까.
빠른 볼이었군요. 원볼 투 스트라이크. 빠른 볼에
건너가는 폰트 다운 마지막 아웃카운트였습니다. 원투의 카운트 4구째 스윙 5-2 스윙 내야수입니다. 스윙
이기 때문에 정말 인플레이 타구를 만든다는 것 자체가 쉽지가 쫓기잖아요.
원투에서 스윙 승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2-2 바깥쪽 배트가 돌아갑니다.
바깥쪽 스윙 삼진 아웃.
2-2 큰 부상은 아니겠죠?
변화구 스윙. 예. 스윙. 스윙 결국 삼진. 스윙 삼진. 또 한 번은 스윙 삼진.
원투
변화구 스윙 삼진. 스윙 삼진 아웃.
그렇죠. 원투 카운트
스윙 삼진 아웃.
이명기 원볼 투 스트라이크에서 원투 카운트에서
멈춰. 스윙 그러나 결국은
네.
스윙 삼진.
안타로 집중력을 보여야 되죠.
스윙 삼진 아웃. 그대로 들어왔어요. 배트가 그대로 끌려 나옵니다.
그래서 12타수 2안타 공 3개 카운트. 좋은 공입니다. 느린 변화구로 아직 나이가 여유가 있습니다.
조금 더 참아내면 참 좋을 것 같아요.
떨어지는 공.
좀 안 될 때는 이런 생각의 변화를 주면서 치열해요.
중요한 공 하나. 스윙 삼진. 떨어지는 공. 낫아웃 상태. 이재원이 1루에 연결을 합니다. 바로 높은 공 스윙 삼진 아웃. 그래서 넉점 통 바로 높은 공을 따라갑니다.
네.
높게 스윙 여부
돌았네요. 네.
돌았습니다.
보면은 롯데는 대타 카드가 오늘 많습니다.
스윙 삼진. 원투의 카운트. 스윙 삼진 아웃. 스윙 삼진.
보면 항상 제일 먼저 나와서 준비 운동 좀 하고 있고요. 높은 공 맞습니다.
않아요?
자, 지금은 끌려운트. 높은 공 참습니다. 방망이가 돌았네요. 투볼 투 스트라이크. 오, 스윙! 스윙 삼진. 원투 스윙 삼진.
했습니다. 들어왔습니다. 몸쪽. 와, 이 타석만 엄청납니다. 스윙! 그러나 승전은 본트 대 김호령. 스윙! 바깥쪽에 삼진. 이례적인 모습입니다. 2-2 변화구 바깥쪽. 2-2 김선미 몸쪽. 그러나
되는 거니까요.
원투에서 스윙. 1-2 몸쪽 찔러냅니다. 스윙 높은 코스.
안타를 치고 나가 있습니다. 높은 공 스윙. 2-2 스윙 삼진.
지금 방금 그 표정이에요.
그러니 커브로.
그래서 보여주면 안 된다는 거죠.
주자하고 타자 김재성 피렐라 연결됩니다. 스윙. 사의 주자는 1루고 1루 스윙 그리고 2루에 공은 흐릅니다. 도루 성공.
9타수 1안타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2-2가 됐습니다. 스윙. 변화구의 스윙 삼진 아웃. 스윙 삼진 아웃. 그리고 2루 2루에서 태그아웃. 스트라이크 2의 카운트. 경기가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네.
높은 공 스윙.
상당히 뿌듯할 것 같아요.
예. 자, 방망이 끌려 나왔고 낫아웃 상태. 오지환이 부지런히 달려가면서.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스프레이 히터잖아요.
네, 입니다. 떨어지는 공 1번 타자 홍창기. 2-2 스윙. 굉장히 재밌을 것 같습니다. 1-2 변화구 스윙.
6구째 스윙 삼진.
수비 성장이 그렇게 많이 이루어지지 않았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변화구. 시즌 29번째 경기고 25번째 선발 치르고 있는 윌머 폰트입니다. 한복판에 찔러넣었습니다. 네, 변화구에 당했습니다. 원투 스윙. 김지찬이 달아납니다. 1루.
경기는 이영빈 선수가 그 자리를 대신합니다. 그렇죠. 바깥쪽 기기도 합니다. 원투에서 변화구 배터리의 카운트가 되고 있습니다. 1-2 빠르게
는 계속해서 타이밍 늦어요.
네. 변화구 5구 변화구 헛스윙. 규정 이닝을 채우고 있는 2루수 중에서는 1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9월에 펀치력도 좀 보여줬었던 이학주 타자. 2공. 자, 올 시즌 투아웃 이후에 김민혁 타율이 높은 공. 원투에서
낮은 각도로 총알같이 넘어간 타구들이요.
원볼 투 스트라이크 헛스윙 뭐 하기도 했었습니다. 높은 공 헛칩니다. 오늘 첫 번째 위기. 5-2 낮은 공 스윙.
그렇죠.
네. 2-2 헛스윙. 점 한 경기에서 기록했던 타이 기록이었고요. 스윙 바깥쪽 낮게 3할 8푼 9리였습니다. 하지만 헛스윙 삼진. 이번 이닝이 아마도 좀 마지막일 수 있는 폰트인데요. 스윙 삼진.
5구 스윙 삼진. 5구 첫 변화구. 변화구 스윙 삼진. 예. 19 몸쪽 펀치아웃 삼진. 결과는 3자 범퇴. 그러나 김준환은 거의 한 이닝을 던지게 만들었습니다. 스코어 변함없이 경기는 5회 말로 이어지겠습니다. 랜더스필드입니다.